안녕하세요. 여기 보이는 003, 004번 벌통이 1번, 2번 벌통에서 얼마 전에 인공 분봉을 한 그 분봉군입니다. 그동안 한 3일, 4일 동안, 4, 5일 동안을 거의 벌들이 안 나왔어요. 그러더니 오늘은 소문 비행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3번, 4번 벌통에 벌이 거의 안 나왔거든요. 이게 이제 분봉을 어떻게 시킨 거냐면은, 제가 며칠 전에 변성 왕대를 이용한 인공분봉 방법에 대해서 올렸죠. 1번, 2번 벌통에서 여왕이 있는 소비 한 장, 그 다음에 이제 봉개가 많이 씌워진 그 새끼 번데기가 있는 소비 한 장, 꿀이 많이 들어있는 소비 한 장, 그리고 공소비 한 장, 이렇게 네 장을 빼내 가지고 지금 3번과 4번 벌통으로 옮겼어요. 그러니까 1번과 2번은 지금 무왕군이라고 왕이 없어요. 그 얘기는 뭐 나중에 하고요. 일단 그래가지고 이제 3번과 4번에는 벌통으로 옮겼고, 1번과 2번에 있던 개상도 그냥 그대로 옮겨버렸어요. 왜 그랬냐면은 1번과 2번에 여왕을 새로 넣어주기 위해서 개상이 있으면 여왕을 넣을 수가 없어요. 화분떡 놓는 자리에 여왕을 놓기 위해서 개상을 내려버리고, 덮개를 벗기고 덮개 안에 그 화분떡 놓는 자리에 지금 여왕을 넣어놨다고요. 이틀이나 3일 정도 지난 뒤에 여왕을 풀어줄 거예요. 오늘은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분봉을 이렇게 시켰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옮겼을 때 역봉들은 빠져나와 가지고 도로 다 원래 벌통으로 가버린다고요. 역봉 밖에 나가서 꿀을 따오는 벌들은 자기 원래 집의 위치를 아니까 귀소 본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3번, 4번에 있던 이 벌들은 1, 2번으로 가버리니까 여기에 벌이 하나도 없죠. 역봉이. 그러니까 밖으로 나올 벌들이 없다고요. 지금 이렇게 오늘 소문 비행을 많이 한다는 것은 그날 여왕이 들어있는 소비를 이쪽으로 옮길 때, 옮겨서 분봉을 시킬 때, 그 새끼 봉개가 많이 씌워진 그 새끼가 많은 그 소비를 한 장 일로 옮겼거든요. 그러니까 그 봉개가 터져 나와 가지고 새끼가 많이 나왔고, 그 새끼가 이제 이 소문 비행을 한다 하는 거예요. 지금 그 새끼들이 나와서. 그러니까 오늘도 내검을 해봤거든요. 벌의 지금 숫자는 그리 많진 않아요. 이 역봉들이 다 원래 벌통으로 돌아가 버렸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새로운 그 알이, 일단 중요한 것은 여왕이 알을 계속 낳고 있다는 걸 확인했다는 거거든요. 알을 아주 왕성하게 낳습니다, 둘 다. 그러니까 요 세력이 지금 낳는 알들은 알에서 3일, 그 이제 애벌레에서 6일, 번데기에서 12일 해가지고 21일 만에 벌이 된다고요. 그리고 그 벌은 다시 약 18일 정도에서 한 2, 3주가 지나야 밖으로 나온다고요.
다시 말해서 오늘이 5월 22일이고요. 한 6월 한 초순, 빨라야 6월 초순이나 중순 돼야 여기 이제 벌들이 막 터져 나오고 이제 세력이 늘어난다고요. 그럼 그때 가서 소비 이제 또 한두 장씩 넣어줘 가지고 밑에를 이제 소비를 꽉 채운 다음에 다시 한번 분봉을 시킬 수도 있고, 그대로 세력을 유지해 가지고 가을에 이제 밤꿀을 딸 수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여기 1, 2번, 2번 벌통이라 1번하고 2번 벌통은 현재 무왕군인데 여왕을 한번 넣었다 실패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벌들이 아직도 신경이 곤두서 가지고 요게 지금 꼬리를 치켜들고 사나운 표정을 짓는 벌들은 이게 보초병들이라고요. 그때 이제 여왕을 집어넣을 때 제가 실수를 했어요. 여왕을 판매하시는 분이 그 왕롱 안에 여왕하고 일벌들을 몇 마리 넣어놨더라고요. 그래 여왕만 풀어줘야 될 거를 같이 풀어줬어요. 그랬더니 도봉으로 생각을 하고 지금 막 엄청나게 이 감시를 하고 이렇게 지금 막 꼬리를 치켜들고 계속 그 보초를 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이제 가가지고 내검액을 한 번씩 뿌려줘요. 내검액을 뿌려주면 벌들이 좀 순화가 되고 안으로 쏙 들어간다고요. 그럼 한참 후에 또 나와 봐가지고 또 이렇게 막 사나운 표정들을 짓는 벌이 많으면은 다시 한번 내검액을 한번 쫙 뿌려주고, 어차피 올해 지금 아카시아 꿀은 이미 끝났고요. 이제 뭐 꿀을 딸 생각을 하지 않고 벌통만 늘릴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내검액을 그냥 맘대로 뿌려주는 거고요. 채밀기에는 이제 꿀에 내검액이 들어가면 인체에 해롭지는 않지만 꿀에서 냄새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2층이 계상군이 이제 꿀 따기 위해서 계상을 올리는 거거든요. 요 1층 단상군과 계상군 사이에 격왕판을 넣어놨다고요. 격왕판이라는 것은 일벌들은 덩치가 작으니까 2층으로 올라가요. 그런데 여왕벌은 덩치가 크기 때문에 2층으로 못 올라가니까 1층 단상에서 알만 계속 낳고, 2층 계상에는 여왕이 못 올라가서 알을 못 낳기 때문에 일벌들은 또 2층 계상에 있을 경우에 2층 계상에다만 또 꿀벌을 저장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깨끗한 꿀을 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기를 쓰고 이제 계상은 내리지 않고 그대로 유지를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이대로 한두 달 뒤에 세력이 왕창 늘어나 가지고 밤꿀이나 밤꿀 전에 이게 또 잡화도 나온다고요. 또 근처에 북나무가 있으면 또 그 북나무에서 꿀이 엄청나게 나와요. 지금은 아카시아 꿀은 없지만 잡꽃이 지금 뭐 많이 펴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 벌들이 많이 나가잖아요. 이게 역봉들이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여기 요거는 그냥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쪽에 3, 4번 벌통, 인공분봉을 한 벌통에 며칠 동안 4일, 한 5일 정도 거의 뭐 벌들이 나오는 벌이 없었어요. 어제부터 몇 마리씩 나오더니 오늘 보니까 상당히 많이 나와서 이렇게 소문 비행을 하네요. 이렇게 소문 비행을 한다는 자체는 이제 이 젊은 벌들이 많이 생겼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소문 비행을 하는 이유는 이 벌집에 자기 이제 위치를 익히기 위해서 소문 비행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뭐 숫자를 알아볼 수는 없겠지만 벌들은 색깔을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깔별로 서로 다르게 번호를 써서 벌통 앞에 붙여줬고요. 하늘에서 벌들이 쭉 내려올 때 벌통이 쫙 있으면 자기 집을 이게 쉽게 찾아오는 것 같지만 이게 어렵다고요. 잘못하면 옆집으로 들어가면 도봉이 온 것 같이 막 싸움이 일어나고 그런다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벌통을 색깔을 다 다르게 칠해주면 좋겠지만 페인트가 나는 유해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벌통에 일체 페인트를 칠하지 않습니다. 페인트를 칠하면 이게 굉장히 해롭거든요. 페인트는 수성 페인트라도 인체 해롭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유성보다는 덜하지만. 요거는 제가 벌이 들어있는 벌통을 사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페인트가 칠해진 통을 그냥 쓰는 거고요. 이쪽으로 새로 산 벌통은 일체의 페인트를 칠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벌통의 수명은 더 짧겠죠. 더 빨리 이제 망가지고 벌통을 더 빨리 교체를 해야 되지만 벌들한테 해롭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지붕을 다 만들어 놨어요. 비가 들이쳐도 괜찮고, 여기 어차피 뭐 저는 뭐 이동할 생각은 않고 여기서 그냥 고정 양봉을 할 것이고, 뭐 저 아직 전업, 제가 이제 전업 양봉은 불가하다고 몇 번 올렸어요. 전업 양봉이 왜 불가하냐? 꿀을 이게 지금 작년도 2022년 1년도 2021년도 농협 수매가가 꿀 한 드럼 350kg입니다. 꿀은 무거워요. 350kg에 농협 수매가가 282만 원이었어요. 작년에 뭐 10드럼을 하셨다는 분이 있어서 내가 계산을 해봤어요. 10드럼 하려면 한 100통, 100군을 가지고, 이거 100통 같으면 혼자 하지도 못해요. 혼자서 어떻게 100통을 해요. 그리고 이제 350kg 나간다고요. 꿀 한 드럼이. 그게 10드럼 했으면은 그거 어떻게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벌은 전업 양봉이 안 되는 이유가 이 나오는 수익에 비해서 들어가는 돈이 천문학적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벌 100통을 운영을 해가지고 꿀 10드럼 따려면 그 장비 다 1억도 더 가져야 돼요. 돈 무진장 들어갑니다. 저는 지금 2통 사왔고 둘레 6통 새로 이제 사서 늘리고 뭐 각종 장비 하는데 이것도 몇백만 원 들어갔다고요. 이것도.
이게 장난이 아니라고요. 돈 한 푼도 안 나오고 앞으로도 몇백만 원 더 들어갈 거고, 월동에서 내년 이맘때까지 하려면은 뭐 많이 잡으면 1,000만 원, 적어도 500~600만 원 들어간다고요. 이게 뭐 내가 뭐 재벌도 아니고 여기다 무한정 투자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전업 양봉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100통을 해가지고 벌 100통을 해가지고 꿀을 10드람을 채취를 했다고 합시다. 1년에 10드람 해봐야 농협 수매가로 치면 2820만 원이라고요. 그러면 2820만 원이 다 남냐? 반이 아니라 한 3분의 2는 벌로 도로 다 들어가요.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이게 한 뭐 400통이나 500군을 가지고 막 수십 드럼씩 벌을 꿀을 따면은 그건 뭐 타산이 맞지만, 우리나라에 밀원이 그렇게 없어. 그렇게 많은 벌을 키울 만한 밀원이 없다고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벌은 이 양봉하시는 분들이 뭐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벌통을 또 이제 저도 올해 이거 두 통을 상당히 비싸게 주고 사왔어요. 이렇게 사왔고, 이렇게 초보 양봉 하시는 분들한테 벌통을 분양하는 수입, 또는 뭐 폴리포리스나 아니면 화분 채취 뭐 이런 거에서 이런 것들에서 이제 부수입을 올리는 것 뿐이지요. 꿀만 가지고 수입을 한다, 이거는 진짜 굶어 죽어요, 이건. 아니 1년에 뭐 다 남아도 3천만 원도 안 되는데 3분의 2는 이 꿀로 도로 다 들어가 버리고 한 1,000만 원 벌어서 이건 뭐 굶어 죽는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양봉이 전업 양봉은 안 되고, 저같이 이제 일정한 직업을 가지고 이 부업이나 취미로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씩 하는 거는 이게 됩니다. 전업 양봉에 여기다 투자 1억씩 투자해가지고 이건 뭐 <laughs> 직장인 한번 봉급하고 계산해 보세요. 이게 되는가? 이거 일반 농사 짓는 것만 또 못하고 이게 안 되는 거야. 이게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육성을 해야지. 이거 그냥 양봉이라는 게 단순히 꿀만 가지고 생각하면 안 돼요. 양봉 벌이 사라지면은 이 농작물이 농작물 수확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고 봐야 돼요. 절반이 뭐예요? 아예 수확이 하나도 안 나온다고 봐야죠. 이 벌이 매개체가 돼가지고 수분하는 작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이거 양봉은 국가적으로 이거 이번에 그 소상공인 그 코로나19 지원하는 거 가지고 양봉가에 대대적으로 지원을 하기 전에는 양봉 산업은 이거 살아남기가 힘듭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